개념 및 형태부터 보도록 합니다. 개념이라는 것은요, 이 to부정사가 도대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밝히는 그런 작업인데요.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여 동사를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꾼 것이 바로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to부정사 하게 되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으로 이렇게 나눠서 보게 돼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는요, 이 to부정사의 세 가지 용법 중에서 명사적 용법과 형용사적 용법에 집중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부사적 용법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너무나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봅니다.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여 이 동사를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꿔놓은 거래요. 앞으로 동사는 이렇게 표현하도록 합니다. V로요. 그러면 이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인 형태, 얘를 바로 뭐라고 한다고요? to부정사라고 한다고요. 다시 말하면 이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이 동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뀐다는 겁니다. 밑에 형태 있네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혹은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인 형태, 개념 속에서도 잘 드러나 있지요. 오늘 명사적 용법과 형용사적 용법 한다고 했습니다. 먼저 명사적 용법부터 가도록 하죠. 자, 해석이 나와 있네요. 해석은 무엇 무엇 하는 것 또는 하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사는 우리말에서 보통 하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지요. 그런데 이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 또는 하기라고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해석상 뭐뭐 하는 것 또는 하기라고 해석되는 순간, 아, 여러분들은 이 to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쓰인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럴 때 이 명사적으로 쓰인다는 것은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된다 이런 얘기인데요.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 하나하나씩 풀어드립니다. 자, 그럴 때 용법은 당연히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되겠죠. 왜 그럴까요? 이 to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쓰인다는 것은 원래 명사가 하는 일을 한다는 건데요. 명사가 하는 일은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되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러면 얘가 주어로 쓰일 때, 보어로 쓰일 때, 목적어로 쓰일 때를 구분을 해 보셔야 되는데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립니다. 주어로 쓰일 때는요, 우리말에 은, 는, 이, 가라는 조사가 붙어요.
보어로 쓰일 때는요, 우리말에 이다라는 말이 붙습니다. 목적어로 쓰일 때는 우리말에 을, 를이라는 조사가 붙는데 여기다 하나 추가로 로라는 말까지 추가시키시면 편해집니다. 다시 가볼까요? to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쓰인다는 것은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된다는 것이고요. 이럴 때 해석은 하는 것, 하기라고 해석된다고요. 주어로 사용되는 것은 하는 것, 은는 이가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붙겠죠. 보어로 쓰이는 경우에는요, 하는 것, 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는 하는 것을, 하기를 혹은 하기로 이렇게 해석이 될 거예요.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먼저 주어입니다. 주어로 쓰이는 경우에는 우리말에 은는 이 가가 붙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는 것은 또는 하기는 이렇게 된다고요. 예문 가죠. To master English is not easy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마스터라는 단어는요, 얘가 정복하다라는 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물론 마스터가 달인 혹은 대가, 무언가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 이런 걸 의미하는 달인이나 대가 이렇게 명사적으로 쓰일 수도 있고요. 얘가 무언가를 완전히 숙달하다, 마스터하다 그런 의미에서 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마스터라는 동사 앞에 to가 붙어 있지요. 그럼 얘는 덩어리로 묶여서 뭐가 될까요? 지금 하고 있는 to부정사가 됩니다. 그러면 해석 좀 해볼까요? 정복하다, 영어를 쉽지 않다, 요 정도의 의미죠. 이 정도의 문장은 해석이 가능할까요? 잘 안 되면 다시 해드립니다. 영어를 정복하다는 쉽지 않다. 이게 말이 좀 되나요? 자연스럽지 않죠. 얘를 좀 자연스럽게 바꿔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영어를 정복하는 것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고 있네요. 무슨 용법이라고요? 명사적 용법이라고요. 그런데 그 뒤에 은이 붙었습니다. 그럼 얘 뭐로 쓰인 거예요? 주어로 쓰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정복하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다 이런 의미의 문장이 된다고요. 주어로 쓰인 to부정사는 동명사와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는데요. 요거는 동명사 편 다다음 시간에 하게 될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가볍게만 보고 갑니다. Mastering English is not easy. 이것도 의미는 동일합니다. 주어로 쓰인 to부정사는 예, 주어로 쓰인 거지요. 동명사 바꿔 쓸 수 있다. 동명사 편을 다시 한다고 그랬어요. 일단 요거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보어로 쓰인 경우. 보어로 쓰이는 경우에는 우리말에 이다라는 말이 붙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순간 무슨 용법? 명사용법. 이다라고 해석되면 아, 얘가 보어로 쓰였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고요.
My dream is to master English. 똑같은 to master English가 쓰였네요. 근데 위치가 좀 바뀌었습니다. 나의 꿈은 영어를 정복하다이다? 말이 좀 안 되죠. 그럼 얘를 이 to master English를 어떻게 해석하면 자연스러울까요? 한번 해보실까요? 나의 꿈은 영어를 정복하는 것이다. 괜찮을까요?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에 이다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뭐로 쓰였다고요? 보어로 쓰였다고요. 괜찮을까요? 밑에 또 봅니다. 보어로 쓰인 to부정사는 동명사와 바꿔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to master 부분이 mastering으로 바뀌었습니다. 요거 또 동명사 편에서 다시 한번 언급드릴게요. 가볍게 보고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목적어로 쓰인 경우입니다. 자, 목적어로는 우리말의 을, 를 이게 대표적인데 to부정사의 경우에는 로라는 말까지 추가시키면 편리하다고 그랬네요. 하는 것 명사적 용법, 을, 아, 목적어로 쓰였구나. 하기 명사용법, 를, 아, 목적어로 쓰였구나. 하기 명사용법, 목적어로 쓰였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주로 like, want, hope, plan, decide 등과 함께 쓰인다고 그랬는데요. 이거 조금 이따 보고요. 예문 갑니다. I want to master English. 똑같은 to master English가 보이고 있네요. 마스터라는 동사 앞에 to가 붙었으니까 얘가 덩어리로 묶여서 이 부분이 to부정사 부분이 되겠죠. 해석합니다. 나는 원합니다. 뭘 원하지요? 영어를 정복하다를 원합니다. 이상하지요. 영어를 정복하기를 원합니다. 요게 매끄러울 겁니다. 그러면 하기라고 해석되는 순간 명사용법 를이 붙었네요. 뭘로 쓰였다고요? 목적어로 쓰였다고요. 하나 더 봅니다. I decided to master English 똑같은 to master English 요 부분이 쓰였죠. 이 decide는요, 결정하다라는 뜻입니다. 혹은 결심하다요. 그럼 나는 결정했어요. 결심했어요. 무엇을 결정했지요? 영어를 정복하다를 결정했나요? 맞지 않죠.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울까요? 그렇습니다. 영어를 정복하기로 혹은 정복하는 것을 결정했다, 결심했다 이렇게 되겠죠. 하기라고 해석됐습니다. 명사적용법에 로라는 말이 붙었네요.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이렇게 해석상으로 구분해보는 것 가능한데요. 해석상으로 구분하는 방법이 100% 적용되는 건 아니긴 한데 여러분들 수준에서 이 구분 방법이 조금 어렵다면 자연스럽게 해석을 통해서 구분하시는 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영어가 어떤 구조로 사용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조금 이해가 있으신 친구들은요. 얘는 주어 자리에 쓰였어. 얘는 보어 자리에 쓰였어. 얘는 목적어 자리에 쓰였어. 그런 자리상으로 혹은 구조상으로 구분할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게 잘 안 되면 지금 선생님이 제시해드리는 이 해석 방법을 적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가보죠.
주로 like나 want나 hope, plan, decide 등과 함께 쓰임으로 숙어처럼 암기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나왔네요. 무슨 말이냐면 want가 나오고요. 그 뒤에 동사가 또 나올 때는 항상 want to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입니다. 그래서 want to 동사 원형, 무엇 뭐 하기를 원하다. Like to 동사 원형, 무엇 뭐 하기를 좋아하다. Hope to 동사 원형, 무엇 뭐 하기를 희망하다. Plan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로 계획하다. Decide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결정하다. 이렇게 숙어로 외우셔도 괜찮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외우셔도 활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요. 문제를 푸시는 데도 가능해집니다. 큰 문제 없이 문제 충분히 푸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명사적으로 쓰이는 경우 주어, 보어, 목적어의 경우까지 구분해서 좀 살펴봤습니다.